먼저 보호필름을 제거해야 합니다. 그냥 볼 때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보호필름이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보호필름을 벗겨내고 사용하셔야 합니다. 보호필름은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서 벗겨내면 편하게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. 또 반대쪽 모서리에도 이렇게 해서 보호필름을 벗겨냅니다. 보호필름을 제거한 다음에 동봉된 하이스를 소변기에 연결합니다. 하이스를 소변기에 꽂고 나사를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. 나사를 좀 이렇게 돌려서 빠듯하게 꽉 조아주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 설치할 하수구 위에 물안소를 이렇게 얹어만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올려놓고 테두리에 실리콘을 발라줍니다. 실리콘은 소변기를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고 또 테두리에서 냄새가 새나온 걸 막아줍니다. 그래서 틈이 없도록 실리콘을 완벽하게 발라줘야 됩니다. 양 옆쪽, 아래쪽 바닥 부분, 이렇게 옆쪽, 이렇게 골고루 발라줘야 됩니다. 다음 이렇게 실리콘 헤라로 모양이 예쁘도록, 그리고 빈틈이 없도록 이렇게 한 번씩 돌려주시면 됩니다. 실리콘이 예쁘고 깔끔하게, 그리고 빈 공간이 없도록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실리콘 처리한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동봉된 그릇망을 보호필름 빼고 이렇게 얹어주시면 됩니다. 참고사항으로 물안소를 설치를 할 때 벽과 물 내려가는 하수구 배관의 중심까지 거리가 18cm입니다. 하수구 배관의 중심까지. 그리고 하수구 배관의 크기는 기본 50파이 이상 모든 배관에 설치가 가능합니다. 물론 이런 레듀차를 사용해서 더 작은 배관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. 여기까지 아이트랩에서 개발한 물안쓰는 소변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 하수구에서 발생한 냄새와 벌레 걱정 없는 그날까지 냄새캅스 아이트랩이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